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네, 굉장히 정신없이 바쁘고 하루 힘들게 보냈는데 시장 분위기가 영 녹록지가 않습니다. 어, 오늘 신청 종목이 일곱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빨리 좀 짧게 정리를 하고, 제가 오늘 저녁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급히 좀 자리를 어, 좀 이 지금 자리를 벗어나서 제가 다른 곳으로 좀 이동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신청해 주신 종목, 아, 네, 성광벤드, 또 어, 에이피알, 알테오젠, 실리콘투, 한화시스템, 한화엔진, 에코프로비엠. 자, 일곱 종목 신청해 주셨습니다. 골고루, 업종도 골고루. 네, 흥미로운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제일 먼저 신청해 주신 성광벤드. 성광벤드가 어, 뭘 생산하는지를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어, 관이음쇠 제조업. 그러니까 어떤 관을 연결하는 그 이음 부분의 쇠를 만드는, 그러니까 철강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런데 당사는 석유화학, 조선해양, 발전 플랜트 등에 사용되는 금속 관 이음쇠를 생산 판매하고 있다고 돼 있고, 부문은 사-, 관 이음쇠 제조업 하나 돼 있네요. 그죠? 깔끔합니다. 관 이음쇠 제조업, 석유화학, 조선해양, 발전 플랜트 이런 것들이 표현이 돼 있는데 구체적으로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사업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광벤드가 하고 있는 석유화학 플랜트 부문은 국내에서 엘엔지 관련 시설 및 엘엔지 발전소 등의 투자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전 정부에서 탈원전 정책 때문에 원전 생태계가 거의 붕괴 상태 지경까지 갔었지만 팀 코리아가 아프리카에서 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이룬 이집트 원전 수주와 한국 수력원자력이 올해 유월에 체코 두코바니 원전 이 기, 원전 두 기를 수주하기로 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 등 대두 때문에 청정에너지인 엘엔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여러 가지 새로운 엘엔지 프로젝트들이 승인되고 있고 이런 것들 덕분에 철강관 이음쇠 산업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엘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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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엔지. 네. 성광벤드는 엘엔지. 그러면 최근에 엘엔지 관련된 조선, 우리 그 에너지부터 조선까지 골고루 이 성광벤드라는 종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갖춰가고 있는 거죠. 성광벤드가. 너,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광벤드는 지금 최근에 그 한화오션발로 미국의 필리조선소 얘기들, 그 다음에 에이아이 때문에 촉발된 에너지 문제들, 이런 것들이 골고루 영향을 미치면서 여기에 어, 친환경 에너지라는 또 새로운 부분이 그렇게 어, 그 에너지를 아주 뭐, 어, 탈탄소 이런 거에 어긋나지 않는 상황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뭐 그런 같이 맞물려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하는 거를 대강 어, 알 수 있고요. 제가 다음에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다뤄드리도록 하고요. 자, 성광벤드. 네, 오늘 외국인이 약간 팔았지만 기관이 매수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사모펀드 크게 샀고요. 삼 거래일 동안 십육 퍼센트 올랐고, 어, 한 달 전에 이만 육천 원, 뭐 이만 오천 원 이런 자리에서, 한 달 전도 아니네요. 일주일 전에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이었네요. 지금 이만 구천 원대까지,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삼십 퍼센트 정도, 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오른 거죠. 그래서 거래량도 뭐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고요. 개인들만 계속 팔고 있는 수급이 아주 좋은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일봉 볼게요. 성광벤드가 분홍색 이백사십일 선 밑으로 떨어진 뒤에 갑자기 이번 주에 팍팍팍 치고 올라가는 이유는 뭘까요? 최근에 뭔가 호재가 나온 거죠. 이게 바로 한화그룹의 한화오션의 이제 미국 필리조선소 관련된 이슈로 팍팍 치고 올라가는 겁니다. 딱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 올랐다가 백이십일 선 밑으로 이제 좀 조정이 나온 건데요. 지금 한화그룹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한화오션이나 한화시스템이나 한화엔진이나 이제 한화그룹주들이 고점에서 약간 조정을 받을랑 말랑 하는 그런 그 흐름과 성광벤드가 궤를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백이십일 선 정도가 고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가장 아래쪽 저 밑에 있는 사백팔십일 선을 제외하면 이만 오천 원 정도에서 저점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최저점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 삼만 원 가까이까지 붙였습니다. 그죠? 삼만 원을 넘어갔다 내려왔는데 백이십일 선이 제일 높은 맨 위에 있는 이평선. 그래서 백이십일 선 정도를 삼만 한 오백 원 정도 될까요? 이 정도에서 고점을 형성하고 어느 정도 조금 내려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흐름만 놓고 봤을 때는 이백사십일 선이 중요한 어떤 버팀목이 돼야만 한, 한다. 네, 이게 지금 상당히 좀 신경 쓰이는 자리입니다. 성광벤드는 지금 보면은 백이십일 선은 삼만 삼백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백사십일 선은 이만 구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약간의 보합, 약보합권 정도의 약간의 하락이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백사십일 선 정도 지지를 받으면 재차 올라갈 수 있고요. 이백사십일 선보다 밑으로 내려갈 경우엔 초록색 육십일 선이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냐하면 모멘텀이 발생을 했고 이게 계속 이어질 수 있으니까. 육십일 선은 이만 팔천백오십 원입니다. 네, 이런 자리가 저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지금 궁금하신 게 어떤 건지 써주지 않으셔서 제가 뭐 뭐라 뭘 그 궁금해하실까를 생각해 봤는데, 지금 더 갈까요? 이, 이거 아니겠어요? 백이십일 선 정도에서 한화그룹주들이 잘 가면 얘도 뚫고 올라갈 거고요. 한화그룹주들이 이제 지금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약간 고점에서 좀 그 힘겨워하고 있는 약간의 더 추가 모멘텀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수익 실현 물량 나올 수 있는 자리라 백이십일 선이 고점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이고요. 두 번째 종목 에이피알 보겠습니다. 에이피알은 네, 지금 외국인 기관의 양매도, 오늘 이런 종목이 많아요. 외국인 기관의 양매도가 나오고 개인만 사면서 주가가 좀 밀린 종목들, 특히 지난 금요일날 많이 올랐던 종목들 중에서 좀 빠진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에이피알 오늘 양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밀렸고요. 자, 일봉을 보면 백이십일 선 아래쪽에 백이십일 선이 얘는 중요한 지지라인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에이피알 지금 백이십일 선이 이십이만 칠천이백 원인데 이십, 오늘 이십삼만 사천 원까지 아예 올라갔다가 밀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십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밀리면서 백이십일 선을 아예 내줬고요. 어, 중요한 어떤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선까지 빠-, 이십일 선이 이십삼만 칠천구백 원인데 이십일 선에 뭐 다 흘랑말랑 하다가 미처 닿지도 못하고 내려왔고요. 아래쪽에 이제 단기 이평선들 뭐 삼 일선 이십이만 삼천오백 원, 오 일선 이십이만 천칠백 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얼추 뭐 오 일선 부근에서 이제 지지를 받고 반등을 꾀하는 그런 흐름이고요. 백이십일 선이 중요합니다. 백이십일 선 밑에 형성돼 있을 때는 뭐 홀딩하면서 좀 추이를 보시고, 그 다음에 백이십일 선을 돌파할 경우에 살펴보는데, 위쪽에 이십일 선, 육십일 선이 또 있어서 이것도 지금 자리가 이십사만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면은 힘이 좀 빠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지금 화장품주들은 그렇게 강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어서요. 저는 지금은 화장품주들은 좀 관망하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알테오젠인데요. 제가 알테오젠을 이게 오늘 뭐 왜 빠졌는지를 다들 아실 텐데, 그 외국계 증권사 유비에스가 알테오젠 또 반토막을 냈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이 아니고요. 그 그때 언제였죠? 팔월이었나요? 알테오젠이 급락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팔월이었나? 이 한 삼 일, 한 오 일 동안 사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좀 밀렸던 적이 있고요. 이 유비에스는 아주 뭐 걸핏하면 알테오젠의 목표를 매도, 그러니까 투자 의견을 매도, 목표를 한 이십만 원대 정도로 잡고, 알테오젠이 조금 좋은 흐름 나올 때마다 이런 리포트를 내고 뭐 계속해서 언급을 합니다. 그 오늘 이데일리 티비라는 곳에서 제가 이제 이, 이 알테오젠의 해외 리포트를 찾으려고 그랬더니 해외 리포트들이 다 이제 유료 사이트 이런 데가 이 다 접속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이제 이거를 오늘은 이제 바빠가지고 이걸 찾지 못하고요. 아마 내일이나 주말 정도에 조금 혹시 제가 찾아드릴 수 있으면 찾아드리고, 알테오젠의 그 원문 리포트를 아예 구해서 한번 들여다보고 알려드릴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도저히 이걸 찾을 수 없고, 보니까 뭐 오늘 하루 종일 증권사 그, 그 주식 방송들에서 이렇게 아, 의견을 낸 것 같아요. 여기에 지금 이 알테오젠에 대한 이제 관련된 그 이슈들이 싹 다 한, 한 페이지에 정리가 다 돼서 이걸 이제 캡처를 해왔습니다. 이데일리 티비라는 곳인데 아주 좋은 그런 그 방송 내용, 친절한 방송 내용을 해줬네요. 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유비에스가 그 얘네가 좀 이걸 이렇게 표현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리포트를 낸 다음에 어, 공매도를 굉장히 많이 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증권사는 두 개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그 애널리스트들이 이렇게 증, 어떤 종목에 대해서 리포트를 발굴하고 분석해주고 하는 그런 기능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금융투자라고 부르는, 금투라고 부르는 애들, 그러니까 증권사가 자신들의 자산을 가지고 다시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야 하는 그런 어떤 사업부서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증권사 유비에스라는 데가 매도 의견을 지금 오십만 원이 넘은 애를 이십칠만 원 매도를 내는 건 예전에 셀트리온도 그랬고 에코프로비엠도 그랬고 알테오젠도 그렇, 그렇게 지금 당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낸 다음에 얘네들이 공매도를 칩니다. <laughs> 예, 그래서 공매도를 이, 이 의견을 보고 겁을 집어먹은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매도를 하는 물량을 받아서 그냥 공매도를 칩니다. 예, 그래서 수익을 최대한 챙겨 먹는 게 또 해외 이 증권사들인데, 오늘 시황 정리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시간상 제가 이제 어, 이 알테오젠 오늘 공매도를 살펴보니 아니나 다를까, 네, 오늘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일 위였습니다. 최근에 알테오젠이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갑자기 일 위, 그 공매도 거래 대금이 이백구십일억 원이었습니다.
두 번째가 로보티즈인데 육십육억 원이니까 얼마나 많이 공매도 쳤는지 알 수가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아마 유비에스뿐만 아니라 이 해외에서 굉장히 많이 쳤을 거예요. 알테오젠 공매도를. 그러니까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빠졌는지, 이 빠지고 나니까 또는 약세니까 공매도를 쳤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의심이 되는 거죠. 이 공매도 쳐놓고 아니면 이 공매도를 치려고 증권사에서 이런 리포트를 내거나 의견을 내서 주가를 확 뺄 때, 오늘 육 점, 지금 육 점 팔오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사십칠만 육천 원인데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그냥 날로 먹는 거잖아요. 이 의견을 낼 거라고 생-, 알고 있으니까 증권사 내부에서 알았을 거 아니에요. 공매도를 걸어놓고 대차거래 그 최근에 느는 거 보면 아마 유비에스나 이렇게 아마 늘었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딱 해놓고 증권사 리포트를 탁 발매, 리포트가 나오는 순간 그대로 앉아서 자-, 수익을 버는 구조죠. 그럼 이럴 경우에 대부분 어떻게 되냐면 머지않은 때에 그 아마 곧 그 알테오젠 쪽에서 아마 뭐 반박 자료가 나오거나 뭐 지난번에 반박, 반박 자료가 나왔죠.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급락을 할 때, 물론 오늘 아침에 저도 비중을 뭐 줄이고 뭐 이랬던 것들이 알테오젠 이 원인이 뭔지 모를, 모를, 몰라도 주가가 움직이는 거 보면은 어떤 악재가 뭔가 나왔다는 걸 알 수 있는데, 반등이 나오고 흐름이 개선되고 하는 것들이 확인되면 다시 사는 거예요. 아까 굉장히 좋은 흐름이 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그, 그 이후에는 제가 이제 오늘 종일 어디 바깥에서 다른 뭐 일 하느라고 잘 끝까지 이렇게 시황을 못 봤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어, 재매수할 타이밍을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어, 수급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수급을 보면 오늘 뭐 보나마나 외국인의 매도가 세게 나온 거고, 아마 공매도를 비롯해서 엄청난 그 매도량이 외국인 특히 그 유비에스 쪽에 아마 몰려 있지 않을까. 유비에스나 뭐 해외 어디 있-, 많이 몰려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오늘 자리가 이 백이십일 선 자리, 백이십일 선이 사십칠만 천칠백 원인데 오늘 저점이 사십칠만 천오백 원. 그러니까 딱 백이십일 선까지 빼고 반등. 그러면 이제 얘는 뭐냐면요, 백이십일 선까지 밀리고 나면 기술적 반등 나오는 자리예요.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게 아래쪽에 십일 선이 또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떠밀고 있어요. 힘이 센 이평선은 아니지만 사십육만 팔천 원. 그러니까 아무리 그 많이 빠져도 사십칠 밑으로는 빠지기가 어려운 구조가 되고 있고요. 그러면 얘는 내일 정도에는 여기서 더 조금 더 밀린다면 이때는 공격적으로 좀 매수를 해도 괜찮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손절, 뭐 손절가 잡아놔야죠. 이십일 선이 사십오만 원이라서 예, 사십오만 원까지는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십일 선이 무너지면 그대로 매도, 네, 비중 축소, 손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십일 선 정도에서 다시 한번 보는 거고요. 백이십일 선에서 십일 선 밑에까지 얼-, 뭐 빠질랑 말랑 사십칠만 원 언저리에서 그러다가 반등이 나오더라도 곧바로 큰 반등 나오긴 어렵고요. 육십일 선이 사십팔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다만 얘는요, 십오일 날 이제 그 미국에서 발표를 하죠. 이거 이제 공시도 나왔습니다. 아이알 기업 설명회 한다고 발표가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그 얘네들 이제 반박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술적인 거, 최근에 이제 논의 중인 어떤 기술 이전 문제 이런 것들을 골고루 어, 언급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그런 것들이 또 이제 하나의 모멘텀, 어떤 하나의 의혹 해소 기제로 작용을 해서 결국은 조금 좋은 흐름 만들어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자, 네 번째 종목 실리콘투 보겠습니다. 실리콘투 외국인 기관의 양매도. 오늘 이런 종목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주가가 밀렸는데 최근에 어우 주가가 뭐 엄청 잘 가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팔 거래일 연속 올랐으니까 작년 말부터 한번 눌릴만한 자리까지 왔는데 외국인 기관이 팔았어요. 외국인도 기관도 최근에 산 거에 비하면 뭐 많이 안 던졌고요. 거래량도 팔십오만 조 뚝 떨어졌기 때문에 내일 조금 더 이제 밀릴 가능성이 있지만 그렇게 되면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보시면 일봉 보시면 백이십일 선 부근에서 눌렸죠. 그러니까 딱 오를 만큼 올려놓고 밀린 건데요. 그럼 이제 밀려도 굉장히 많이 빠진 것 같이 보이지만 이백사십일 선 초록, 노란색 선 그어놨는데 이백사십일 선 부근 오늘 저점이 사십, 아, 사만 천사백오십 원, 이백사십일 선은 사만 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사만, 이제 오늘 이백사십일 선 사만 천이백 원 언저리까지 빠지니까 바로 아래꼬리 달고 올라오죠. 얘는 아마도 이백사십일 선 사만 천, 뭐, 한 이백 원이나 뭐 삼백 원이나 이런 자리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 네, 그럼 다시 반등. 그럼 어디까지 갈까? 역시 백이십일 선이 고점. 백이십일 선을 돌파할 때까지는 지금 하나, 둘, 셋, 사 개월째인데요. 백이십일 선 돌파하게 되면 이제 그 다음은 오만 오천 원. 네, 그래서 백이십일 선 고-, 고-, 돌파하기 전까지는 비중을 늘릴 필요 없고요. 백이십일 선을 돌파할 때 비중을 늘려서 오만 사천 원, 오만 오천 원 정도 목표로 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섯 번째 종목 한화시스템. 아우, 최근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한 달 전에 사만 팔천 원에서 지금 칠만 팔천 원으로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미국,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한국과 미국의 그 방산 협력, 그다음에 필리조선소에 대한 미국의 뭐 적극적인 협조와 뭐 개발, 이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의 우주항공 분야 뭐 개발, 지금 뭐 조선 뭐 이런 쪽에 지금 한화그룹이 지금 가장 어좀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한화. 자, 오늘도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여전히 개인만 팔고 있고, 네, 주가가 팔만 원 코앞까지 어느, 어느새 왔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일봉 보면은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고 쭉 올라가는 듯 보이다가 윗꼬리 달고 아랫꼬리 달고 위아래 골고루 하면서 음봉, 뭐죠 이거? 전환하는, 그죠? 전환의 신호. 그럼 매물대를 제가 그려보니까 전환, 이 종목의 매물대 바닥은 칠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칠만 삼천삼백 원. 대략 이 삼 일선이 내일 올라오게 되면 이제 대략 어, 칠만 이천삼백 원이니까 대략 칠만 한 이천삼백 원, 지금 칠만 칠천구백 원인데 여기에서 어느 정도나 좀 밀릴까? 네. 막 매물대가 지금 매물대 지지, 지지선이 칠만 칠천팔백 원인데 정확히 칠만 칠천구백 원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지지를 받으면 좀 더 갈까? 조금 좀 눌릴까? 예. 지금 아래쪽에 스토캐스틱이나 알에스아이 보면은 굉장히 과합니다. 어, 과열돼 있죠. 지금 그래서, 어, 제가 볼 때 칠십구 점 칠오인데 알에스아이가 약간 조정이 나오는 게 맞겠네요. 그러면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 이 매물대의 바닥이 칠만 삼천 원 정도니까 거기까지 빠지진 않을 거고요. 아마 오늘의 저점 칠만 오천 원 정도, 칠만 사천구백 원, 오늘 저점이 칠만 오천 원 정도가 이 종목의 바닥 지지 확인을 해야 하는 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약간 수익 실현을 했다가 다시 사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많이 빠지진 않겠죠. 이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인데 이 급등했다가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이, 이런 종목들은 지난 십이월 초에 있었던 이백사십일 선 부근 이런 데 확실한 어떤 지지선이 보이면 그대로, 어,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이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화 엔진이죠. 한화 엔진. 조선들이 잘 가면 당연히 잘 갈 수밖에 없는 엔진. 특히 한화그룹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한화 엔진이 기가 막힌 지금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와, 이틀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사, 일주일여 만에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면 뭐 이 종목은 볼 것도 없고, 지금 외국인 기관이 사 모으는 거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개인만 팔고 있고, 얘는 더 가겠는데요. 이렇게 이런 식이면. 네, 기가 막히네요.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은 한화엔진은 네, 이런 식이네요. 이 위쪽에 윗꼬리를 달았는데 어쨌든 장대 양봉을 오늘도 만들어냈기 때문에 위, 오늘 고점이 오만 육천구백 원, 대략 오만 칠천 원 정도를 어, 고점으로 형성을 하고 있네요. 알에스아이 과매수권 들어왔고요. 스토캐스틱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저는 이 여유 있는 부분까지가 대략 오만 칠천 원에서 오만 팔천 원 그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조금 더 올라간 뒤에 그때 뭐 수익 실현을 할지 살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얘도 십이월 중순 그 다음에 일월 초에 백이십일 선 부근이라는 아주 기가 막힌 타이밍이 사만 원 초반에 있었는데, 예, 이런 자리들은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보면.
그러나 뭐 지금부터 산다고 하면 뭐 추가로 먹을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어느 정도일까? 네. 얘를 지금 산다고 하면 한 이렇게 추세선을 쭉 그어보면은 대략 오만 오천, 육만, 육만 오천 원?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그 사이 언저리쯤에 추세선, 일단 이번 파동의 추, 추세선 끝이 보이긴 하네요. 그러면은 대략 음, 약간 조정이 짧게 나왔다가 다시 간다고 하더라도 육만 오천 원, 육, 최대 육만 오천 원, 뭐 조금 짧게 잡으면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그 사이 구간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 정도까지 목표를 잡고 가져, 가져가는 것 좋을 것 같고요. 어, 수익 실현을 한다고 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생각을 하시고 매도했다가 약간의 짧은 하락 반, 이 하락 후에 반등할 때 그때 재매수하는 전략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어, 마지막 종목이죠. 에코프로비엠. 네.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외국인 수급, 기관의 수급 양매수 들어오면서 크게 올랐습니다. 육 점 육구 퍼센트 십오만 원 돌파, 단숨에 돌파를 했네요. 자, 일봉을 보겠습니다. 어, 이번 돌파가 추세 상승으로 완전히 전환될 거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왜? 아래쪽에 백이십일 선이 바닥 역할을 하면서 십사만 원 정도 바닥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위쪽에 사백팔십일 선이 가장 강력한 선이 내려오면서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같이 모여 있습니다. 이거는 힘들죠. 십오만 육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번 더 올라, 올릴 거예요. 오늘 수급이 좋았으니까 십오만 육천 원 정도까지 올린 다음에 제가 볼 때는 십육까지 가지 못하고 많이 올리면 십오만 팔천 원대 정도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십육만 원이 못 가서 좀 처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백팔십일 선은 단숨에 돌파를 하기 어려운 좀 무거운 선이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번 이 하락, 긴 하락의 끝에 지금 낙폭 과대 구간에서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내면서 십사만 원 정도에서 반등을 하고 또 아직도 좀 낙폭 과대 구간을 벗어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수급도 그렇고 충분히 여지가 위쪽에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좀 더 열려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일봉 차트 초록색 선 중에 사백팔십일 선, 육십일 선, 이십일 선 모여있는 부분 십오만 육천 원대 칠천 원 정도까지는 일단 반등을 한 뒤에 살짝 눌렸다가 한 며칠 뭐 단기 조정이 나온 뒤에 재차 올리면서 이 구간을 뚫지 않을까. 네, 그런 흐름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뭐 간단하게 하려고 했습니다만 조금 시간이 길어졌네요. 네, 종목이 많아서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오늘 시황 정리를 못 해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시황은 같이 봐야 됩니다. 이 종목만 들어가지고는 봐가지고는 알 수 없고요. 시황을 한번 제가 만들어드리는 패턴대로 그 각자 쓰시는 에이치티에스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뭐 시장 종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훑어보시기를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